일단 첫 번째 기사인데요. 암호화폐는 올해 제도권에 진입이 갈까요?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국내 내용인데요. 일단 4월 15일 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총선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특금법에 대한 개정안이 일단 여러 가지로 지금 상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27일에 법사위에서 처리가 된다면 국회 본회의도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금법에 대해서 내용은 아무래도 암호화폐랑 관련되는 그 내용이기 때문에 매우 우리에게 중요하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되게 된다면 앞으로 뭐 가상자산이라 하지만 사실 암호자산이라고 전 부르고 있죠. 이 사업자가 사업하기 위한 조건을 규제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뭐 규제 관련된 권리를 얻게 되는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일단 특금법 개정과 과세에 대해서는 엄청난 영향을 줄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다는데요. 특금법 개정안이 규정한 금융위원회 신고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업자들은 폐업. 결국에는 기존에 이 틀에 맞추지 못하는 거래소나 뭐 여러 가지 코인 관련돼서는 점차 사라지게 되겠죠. 그런 내용들도 있고 결국엔 그 중에는 지금 인프라를 충분히 구축해 놓은 업체들, 뭐 기업들이 생존을 할 거고 더욱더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을 뭐 R&D를 하고 또 M&A 합병을 통해서 뭐 하는 경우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기사에 따르면 암호화폐에 대해서 과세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고 과세를 하게 된다면 더욱더 매매에 대한 것이 모멘텀이 줄어들기 때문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 하지만 단기적으로 본다면 그렇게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일단 세금을 내게 되거나 여러 가지 규제에 맞춰서 그렇게 제도권에 들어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게 자산으로 인정이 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단 자산이 등재가 되고 더 추후에 미래를 바라봤을 때는 이 암호화폐, 그러니까 암호자산이 규제 안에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긍정적인 그런 신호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다음 내용은요. 일단 특금법 20대 마지막 국회 통과할까 26일 법사위 전체 회의라는 내용입니다. 아까 앞에 내용보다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인데요. 일단 26일 날 전체 회의를 열 예정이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합의하지 않았지만 이 결국에는 암호화폐와 관련된 특금법 개정안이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그 흐름을 보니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팩트적으로 봤을 때 어떤 해당 정권을 떠나서 결국에는 지금 글로벌한 흐름, FATF나 여러 가지 흐름 속에서 결국에는 한국도 FATF에 가입한 국가죠. 그래서 제가 그 규제 안에 만약에 따르지 못한다면 나중에 블랙리스트에 등재되고 위험이 내포되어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글로벌한 흐름이나 뭐 미국이나 다른 선진 국가들이 암호화폐를 제도권에 편입하게 된다면 한국도 어떤 정당과 상관없이 결국에는 이 제도권 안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다양한 지금 정치권에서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얘기한 내용도 있습니다. 특정 당을 찍기보다는 뭐 여러 가지 정당들이 지금 논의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도 그 보고서를 통해서 그 논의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고, 일단 27일 날 어떻게 이게 이루어져야 될지 좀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6월에 FATF에서 규제한 그 유예 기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도 좀 많이 발빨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 내용인데, 미국 SEC에서 비트코인 ETF 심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뜨겁습니다. 일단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요. 일단 ETF 관련돼서 2월 26일쯤에 이 발표가 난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ETF는 계속돼서 연기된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만약 ETF가 된다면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좀 긍정적으로 끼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일 심사가 만약에 충분히 연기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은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ETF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금도 ETF가 이루어지고 나서 약 400% 이상 급등을 했었죠. 점차 장기적인 시나리오 봤을 때 그것처럼 또 만약에 비트코인도 ETF에 되게 된다면 결국에는 상장지수 인덱스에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자산에 대해서 인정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또 가격적인 면에서 긍정적인 모멘텀을 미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요. 이제 미국에서 최초 암호화폐 은행이 탄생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이오밍주에서 내년에 출범을 한다 그러는데요. 일단 내용을 보면요. 이 암호화폐 은행 이름은 아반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1년 내년에 문을 연다고 하고요. 그래서 특수 목적 예금기관 법률을 활용해서 규제를 준수하는 최초의 기관 대상 암호화폐 수탁 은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금 규모로는 일단 100만 달러를 모았다 하는데 추후에는 더 많은 금액이 모이겠죠. 그래서 블록체인 태스크포스를 이끄는 이 관련된 케이트 룡은 이 2월 25일 날 자신의 트위터에서 이 소식을 밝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사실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이 암호화폐가 암호자산으로 빨리 등재가 되게 난 뒤에 많은 대중들이 이 암호화폐를 사용하게 되고 더욱더 그 인프라의 구축에 대해서 좀 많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데, 아무래도 예산안이나 그런 편성하는 것 따라 그리고 지금 글로벌한 흐름에 따라서 천천히 맞춰가는 단계겠죠. 그러면서 그 안에 추가적인 뭐 암호화폐 은행들 소식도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아반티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면요. 1월 6일 날 설립된 은행인데 특수 목적 예금 기관으로 자격 승인을 대기 중인 그 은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암호화폐 은행이 되게 된다면 각종 금융 상품을 시도를 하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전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독일 은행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독일도 유럽 쪽에서도 최초로 은행이 암호화폐 관련된 은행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독일 은행들도 내년부터 암호화폐 판매 수탁을 가능할 뜻이란 내용을 봐서는 글로벌 흐름을 봤을 때는 국내도 내년에 국내 은행들 중에 몇 군데가 아마 메이저 은행이 될 것 같아요. 암호화폐를 수탁 또는 판매하는 그런 정황이 포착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일단 독일 경제신문에서 보도한 내용인데요. 일단 지금까지는 독일에서 은행들이 암호화폐와 직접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었으나 이번에 4차 유럽 자금 세탁 방지 지침에 따라서 새로운 법안이 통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변화가 예상되고 이 법안은 이 독일 의회인 분데스탁을 통과했고 16개 주가 법안에 서명하면 이제 발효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다른 국가들이 점차 암호화폐를 판매하거나 수탁을 하려는 그런 은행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런 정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내용은요. 제가 예전에 잉글랜드 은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뱅크 오브 잉글랜드. 거기서는 리플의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공식적인 그 문서에서 제가 팩트적으로 한번 함께 보여드렸는데 거기 내용에도 리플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통해서 RGTS라는 원장 기술을 통해서 성공적인 실험을 마쳤다는 내용이 있었고 또 이 뱅크 오브 잉글랜드는 유럽 그러니까 영국 은행 중에 하나의 은행인데 그 은행의 저번에 메인 서버에 보니까 CBDC에 관련된 내용이나 블록체인 또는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이 메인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메인에 올렸다는 내용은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지금 은행들도 암호화폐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예전에 뭐 한국은행 CBDC 공식적인 보고서를 봤을 때도 한국은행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들도 뭐 CBDC 관련돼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함께 볼 수 있었죠. 그에 따라 이제 영국은행도 디지털 통화에 대해서 점차 내용이 나오는 거고, 내용을 한번 보면요. 일단 디지털 통화에 대해서 관련 연구를 진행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이미 디지털 통화 개발에 나선 민간 기업들, 뭐 민간 기업들을 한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리플이나 뭐 이더리움 같은 기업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보조를 맞춰야 한다며 강조했다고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전 영상에 보여드렸고 예전에 이전의 영상들을 보여드렸는데 결국에는 이더리움의 예를 든다면 지금 각종 국가 기관들과 함께 협업을 하고 있고 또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인 삼성 또는 아마존 다양한 기업 및 국가들이랑 또 협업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말에 따라서 일단 어느 정도 발맞춤을 이뤄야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저는 해석이 되고요.
일단 다음 내용은요. 일단 FATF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리야드에서 열린 일단 이틀 전 소식입니다. G20 회의에서 바쁜 이틀이 지난 후 G20 재무장관은 국가들에게 암호화폐 및 기타 가상자산, 그러니까 cryptocurrency를 말하는 거겠죠. 그에 대한 FATF 표준을 구현하도록 촉구했다. 결국에는 FATF가 작년 6월에 공식화된 그 규제에 따른 법안에 맞게 빨리 각 국가들이 이 규제에 따라 맞게 준수를 이행하도록 해라라고 촉구를 해라는 그런 내용을 좀 암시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 해당 기관에는 뭐 189개국 이상의 기관들이 참여했고, 그리고 일단 자산으로 인정이 받게 된다면요. 자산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자금 세탁 방지, 뭐 각종 테러 자금이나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내포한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해결하기 위해서 글로벌한 기관들이 나서겠죠. 그에 따른 해결하는 기관 중 하나인데 이 기관이 공식적으로 작년 6월에 발표를 했었고 올해 6월에 유예기간을 뒀다. 근데 이 유예기간을 뒀다는 건 어느 정도 법안을 마련한 틀이겠죠. 6월이 됐다 해서 바로 뭐 가격이 오른다, 뭐 내린다는 확정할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그 장기적인 시야로 본다면 긍정적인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은요. 그의 전에 있는 내용과 또 연관이 되는 건데 저번에 또 오사카 서밋에서 뭐 G20 재무장관회의에서 또 cryptocurrency나 뭐 디지털 자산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일단 암호화폐 전담 태스크포스, 암호화폐 규제 논의를 이어간다는 내용인데 이 기사 내용은 일단 최근 기사입니다. 2월 24일인데 일단 G20 정부 장관급 인사, 뭐 중앙은행 관계자, 유명 싱크탱크와 함께 암호화폐 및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결국 CBDC를 말한 거겠죠. 거기에 따른 규제 논의에 들어간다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에 따라서 뭐 태스크포스를 통해서 암호화폐 규제 방안을 검토할 방침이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G20 의장국인 사우디아라비아에 보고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제 영상을 이전에 보셨던 분들 중에 기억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가 디지털, 그러니까 스마트 시티를 구축하고 그 안에 블록체인을 구현을 하려고 하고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을 4차 산업혁명 안에 틀에 맞춰서 함께 이루고를 하고 거기에 따른 블록체인 및 암호 자산에 대해서 연구 및 뭐 앞으로 상용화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사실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결국에 이 해당되는 내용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따라서 제가 예전에 핀테크와 결국에는 암호자산 관련돼서 내용을 보면 핀테크가 나오면 꼭 암호자산에 대한 내용이 꼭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두 가지가 연관이 되는 내용이다. 왜냐면 일단 financial과 테크놀로지에 결합된 용어로서 이 기술이 결합이 돼서 점차 상용화가 된다면 일단 암호화폐, 암호자산이 규제가 되고 자산을 인정받게 된다면 나중에 스마트폰을 통해서 지금도 일단 디지털 지갑에 암호화폐를 보관을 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점차 많은 사용을 할 거라 보고 있고 추가에 따라서 뭐 스타벅스가 비트코인 앱을 개발하듯이 더 많은 그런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내용을 봤을 때는 일단 아직까지는 계속 검토 중이고 중요한 것은 일단 연구를 점차 하고 있다는 거, 우리 눈에게 가시화가 되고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다음 내용은요, 일단 금융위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FATF 총회 결과 발표, 또 FATF라는 내용이 반복되는 걸 봐서는 아무래도 암호화폐 뉴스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FATF가 내용이 얼마나 중요하신지 일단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디지털 신분증 활용 강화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내용을 본다면요. 일단 금융위원회가 지난 16일부터 21일까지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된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즉 FATF 제31기 제2차 총회 결과를 24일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거에 따른 내용들이 충분히 내용이 나왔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금융위뿐만 아니라 이 자산에 대해서 등재를 하게 된다면 각종 국가 관련된 기관들이 협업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여기에서 포함된 국무조정실, 법무부, 외교부, 대검찰청, 경찰청, 국세청, 관세청, 당연히 자산으로 하게 되면서 나중에 세금을 부여하게 된다면 국세청이나 관세청도 참여하게 되겠죠. 금감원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요. 이 관련된 국외 정부 합동 대표단이 참석을 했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주요 내용을 보면요. 우리나라 UAE의 상호평가 결과 점검 및 보고서 채택 관련된 내용과 디지털 신분증 활용 지침서 채택이란 내용이 있었습니다. 일단 디지털 신분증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요. DID 분산원장 기반의 신원 인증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블록체인이 사용하게 된다면 기존에 지금 신분증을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서 자체적인 블록체인으로 된 자신만의 신분증을 사용할 것이다. 그럼 지금도 은행의 흐름을 본다면 비대면 계좌가 점차 증가하게 되고 지금 다른 은행들도 블록체인 관련된 기술을 탑재를 하려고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블록체인 관련된 인재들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함께 연관이 되는 퍼즐처럼 연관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상자산, 그러니까 또 암호자산을 말한 거겠죠. 거래 관련 자금 세탁 위험 완화 방안 논의에 대한 내용이 있었고, 또 FATF 국제기준 미이행 국가에 대한 조치 및 평가 등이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FATF 국제 규제 표준법을 이행하지 못한 국가에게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불이익이나 경고를 주겠죠. 그래서 내용을 본다면 디지털 금융거래와 디지털 신분증을 활용한 고객 확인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FATF는 고객을 확인하는 경우 FATF 국제기준을 적용하는 안내하는 지침서를 채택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래서 나중에는 디지털 신분증 또는 신원 인증을 통해서 각종 서비스 거래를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나중에 추가적인 금융 서비스를 하게 된다면 디지털 신원 인증을 통해서 또 하겠죠. 그리고 주식도요, 지금 나스닥에서 몇 년 전부터 블록체인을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되는 것을 좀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계좌 안전 보안성에 대해서 강력할 수 있고, 또 수수료 절감이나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 속도에 대해서 원활하게 이루어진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관련된 내용은 예전에 이전에 영상들 내용 중에 제가 국가기관 보고서 중에 내용 하나를 언급을 해드렸고요.
일단 그 다음을 내용을 보면요. 암호화폐 과세, 거래세로 시작하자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암호화폐 과세, 거래세로 시작하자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내용을 보니까요. 여러 가지 국회의원 쪽 사람들과 자세히 보니까 블록체인 협회, 코인데스크, 업비트, 각종 글로벌한 거래소죠. 이들이 참석을 해가지고 이 tax, 그러니까 세제에 대해서 좀 논의를 했던 내용에 대해서 포착이 돼서 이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요. 암호화폐는 매도 매수할 때마다 일정 비율로 납부하는 거래세로 과세를 시작해야 한다는 제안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분기마다 일단 아직까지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분기마다 이렇게 세금을 내거나 연말에 이렇게 세금을 내거나 여러 가지 내용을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 이 내용에 대해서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 과세를 한다는 것은 자산으로 인정하면서 긍정적으로 될 수 있지만 사실상 손해가 될지 이익이 될지 모르지만 매도와 매수를 할 때마다 이 세금을 납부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세금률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좀 걱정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된다면 세금적인 면에서는 일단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세금이 적은 편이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하고 있겠죠. 아무래도 여기 계신 분들도. 그래서 일단 양도소득이 적합하지만 현재 취득가액을 산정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조건을 고려해서 인프라가 충족되기 전까지는 일단 거래세를 한시적으로 도입하자는 주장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그리고 예전에 그 기획재정부 장관의 발언이 있었는데요. 내국인도 비트코인 거래로 수익이 나면 과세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몇 달 전에 그 나온 내용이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오는 7월 기획재정부가 공개할 세제 개편안에 암호화폐 과세안이 또 포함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일단 특금법이 우선적으로 통과를 하고 난 뒤에 이 각종 세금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겠죠. 또 다음 내용을 보시면요. 일단 은행이 지금 블록체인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메이저 은행 중 한 곳인 농협은행이 블록체인 DID 기반 모바일 사원증을 도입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도입을 하겠죠. 일단 시범 서비스로 이제 시작을 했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내용들을 보면요. 국가에서도 DID에서 이미 내용을 나왔고 이제 슬슬 상용화 단계로 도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DID 관련된 내용을 또 보니까요. 결국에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린 보고서 중 하나인 과기부에서도 블록체인 관련돼서 예산안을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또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려고 하고 있죠. 거기다 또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함께 주도를 하고 관련된 기관 중에는 뭐 농협, 국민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등등, 그리고 통신사 3사, 또 통신사 3사도 대표적으로 블록체인 쪽, 물론 뭐 5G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기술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 블록체인 쪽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미 그 중에 KT는 사실 블록체인을 통해서 관련된 그 화폐를 좀 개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약간 지역 화폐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뭐 다양한 카드. 앞으로 뭐 지금 뭐 선진국의 흐름을 봤을 때는 미국의 코인베이스와 비자가 협업하여 암호화폐가 탑재된 그 카드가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내에도 나중에 메이저 카드사 중에 몇 곳이 암호화폐를 탑재한 기능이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내용은요. 한국은행이 또 CBDC뿐만 아니라 일단 블록체인 채권을 개발을 한다는 또 내용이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국채 거래를 실험을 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18일 이 해당되는 기관의 기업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은행은 분산 원장 기술, 결국에는 뭐 블록체인 기술이 핵심적인 원천이죠. 적용한 국채 거래를 실험하기 위해 블록체인 채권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 기존 채권 거래 기록은 예탁 결제원에서 관리하며 블록체인 채권 시스템은 거래 참가자인 여러 노드가 발생한 거래에 합의하고 이를 기록 공유하는 방식이다. 블록체인 안에는 또 뭐 해시 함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노드를 통해서 연결이 돼 있는데 그에 따른 그 기술 중에 하나 일부를 좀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은, 근데 제가 예전에 몇 년 전부터 사실 국가기관 보고서를 왜 보여드렸냐, 팩트적인 게 너무 많고 준비를 하는 그런 정황들을 함께 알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사실 작년 말부터 관련 사업자를 선정을 이미 했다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이미 사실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인데 아무래도 국제 표준안에 따라서 그런 흐름에 맞게 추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채권 실험은 개념 증명 단계고 세계은행과 달리 채권 발행 과정을 생략하고 채권 발행을 가정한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시기적으로는 좀 걸린다고 나오는데 일단 다음 내용을 좀 보시면요. 일단 이 대표적인 또 세계은행, 세계 최초 블록체인 기반 채권 본드아이를 발행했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18년도 8월 기사인데요. 이때 818억 원 규모의 블록체인 기반의 본드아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시면 나스닥은 세계은행 중 이 세계은행이 이번 중 뭐 818억 원의 규모를 투자를 받아서 블록체인 채권인 본드아이를 발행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사실 이게 몇 년 전부터 나온 내용입니다. 그에 따라서 국내도 준비를 하고 있다. 근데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점은 미국이나 뭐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좀 암호 자산에 대한 좀 규제, 편입을 하는 그런 시기가 좀 국가가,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좀 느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더 발빠르게 준비를 해서 빨리 메이저 거래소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그 힘을 실어주고 투자자들에 대해서 이 블록체인 기반에 나온 암호 자산을 투자하는 그런 사람들의 주변 사람들의 인식이 좀 개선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내용은요. 사실 이전에 연관되는 내용들 중에 하나지만 삼성과 네이버, 카카오 등 블록체인 지갑을 선점 경쟁을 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대형 IT 공룡들, 기업들도 암호화폐 관련된 서비스를 하고 또 블록체인 서비스를 하고 그에 따른 암호화폐 지갑을 통해서 추후에 더 많은 암호화폐를 탑재하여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를 통해서 차익을 실현을 하게 되겠죠. 그만큼 지금 IT 공룡들의 기업들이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 내용 보시면요. 세계 최고 부자 중 하나인 워렌 버핏이요. 드디어 스마트폰을 장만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얼마 전에 트론 저스틴 선을 만나서 폴더블 폰을 받았는데 그 안에 BTC나 트론이 담겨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봤을 때 사실 이 워렌 버핏이 스마트폰을 사용을 안 하기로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는 것에 대한 내용을 봤을 때는 그 스마트폰 안에 결국에는 미래의 시대로 넘어가게 되면 스마트폰 안에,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결국에는 걸어다니는 개인 은행 기능을 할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 워렌 버핏도 바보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절대 바보가 아니죠. 이 사람도 이제 스마트폰이 얼마나 미래에 핵심적인 가치를 내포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저스틴 선에게 받은 그 폴더블 폰과 또 연관이 되지 않나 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내 폴더블 폰은 영원히 가버렸다 라면서 새롭게 바꾼 아이폰 11을 소개했다는데 결국에는 어떤 폰을 종류를 사용하거나 그런 걸 떠나서 일단 스마트폰을 사용을 한다는 거죠. 세계 최대의 부자가. 개인이 생각하기에는 별거 아닐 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단 굉장히 그 스마트폰에 대해서 좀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투자에 대해서 냉정한 이 워렌 버핏이 이 스마트폰을 사용한 이유에 대해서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